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11인승 2.2 디젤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5년형 실주행거리 30만 킬로, 선택 옵션이 무려 3가지, 신차 출고가액은 3150, 스타일, 프로토 에어컨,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깔끔한 최저가, 가성비 좋은 최저가, 세컨 차량, 다용도 다목적으로 쓰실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78 우에 4739. 기아 올뉴 카니발 11인승 2.2 디젤 럭셔리 차량입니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낚시, 캠핑, 세컨, 출퇴근 용도, 패밀리, 다용도 다목적으로 쓰실 수 있는 카니발 차량. 연 세금은 10만원도 안 나오는 가격으로 1년에 한 번 10만원만 내고 연비도 잘 나온 2.2 디젤의 힘과 파워를 만나보십시오. 또한 본 차량 입고 후에 100만원 이상, 기본이 100만원이죠. 왜냐? 기본 7종 서비스, 아, 대단합니다. 거기에 믿고 구매해 주신 분을 위하여 썬팅, 말 그대로 전체 썬팅을 벗기고 전부 다 바꿔놨습니다. 현재 금액은 인터넷 최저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최저가고요. 구형 카니발 가격으로 올뉴 카니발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고가 있냐고요? 누유가 있냐고요? 하체 잡소리가 있냐고요? 전혀 없습니다. 있다면 차량을 아주 시원하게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자신하고요. 현재 지금 외관 상태만 봐도 충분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깨끗하게 탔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바디 상태 아주 기막힙니다. Good, good. 부식 있냐고요? 없습니다. 옵션이 그렇다고 딸리냐고요? 아닙니다.
본 차량은 고객님께서 수원에 계신 중후한 멋진 고객님께서 출퇴근 거리가 멀다 보니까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주행거리는 많은 편이지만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이라고 강조할 수 있고요. 세컨카로는 딱이라고 강조드립니다. 실내 역시도 깔끔하고요. 외관 역시도 깔끔합니다. 부식이나 바둑이가 없습니다. 색깔이 다 동등하다는 얘기죠. 바둑이 없다는 건. 거기에 입고된 후 풀 틴팅. 방금 전에 그랜저도 제가 이 틴팅을 했죠. 보십시오. 구릿빛 나는, 이 푸른빛 나는 제가 전부 입고 후에 틴팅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 썬팅을 다 했고요. 당연히 전면 포함입니다. 카니발 풀 썬팅 기존 거를 제거하고 다시 한다. 알아보십시오. 소비자가 아무리 싸게 해도 50만원입니다. 거기에 제가 11인승 전용으로 전부 다 매트를 다 깔았습니다. 이것도 알아보십시오. 소비자가로 18만원 밑으로 못합니다. 왜냐? 이 굵기 보십시오. 그렇게 깔끔하게 또 해놨고요. 깨끗한 가죽 상태. 왜냐? 줄곧 혼자 타셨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세월의 흔적과 세월의 흔적 때문에 제가 등받이, 엉덩이, 등받이, 엉덩이, 앞좌석, 뒷좌석은 거의 사람이 안 탔기 때문에 깨끗하기 때문에 뒷좌석을 배제하고 정품으로 엉덩이, 등받이, 엉덩이, 등받이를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가죽 시트 주문해 놨습니다. 그만큼 자신하고요. 그렇다고 차가 지저분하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이거 뭐 어디서 막 부르던 차 업무용 차량 아닙니다. 차주분께서 출퇴근 거리라든가 개인 사업을 하시면서 조금 장거리 운행이 많으셔서 그렇지 개인이 타던 차량입니다. 개인이. 다시 한번 개인이 타던 차량을 강조합니다. 가죽 상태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이게 보시는 것보다 더 깨끗합니다. 11인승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아주 부릉부릉 달릴 수 있고요. 럭셔리이기 때문에 뒷좌석 열선도 들어가고요. 고열매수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참고로 일주일 전에 올렸던 영상을 찾아보십시오. 입고된 상태 그대로 보신다면 그 당시 때도 이만큼 버금가게 깨끗했습니다. 깨끗한 도어 트림, 깔끔한 실내, 실주행거리 30만 킬로, 다소 키로수 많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차량 상태 최고입니다.
동급 최고라는 겁니다. 댓글 무서워서 아주 엔진 소리 들어보십시오. 정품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좌우 독립 에어컨, 아주 빵빵하게 나고요. 리어 에어컨 아주 빵빵하게 나옵니다. 이만큼 자신할 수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에코 기능, 에코 들어갔고요. 핸들 꺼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실대, 스마트키 당연히 두 개 있고요. 블랙박스 역시나 full HD. 이거 그렇다고 고객님 화질이 안 좋냐고요? 요번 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 또 블랙박스 맛집인데 이 정도는 또 해줘야지 않겠습니까? 하이패스 우적 감지기 들어갔고요. 깔끔한 도어 트림, 그리고 으짜짜 으짜짜. 자, 보십시오. 힘차게 울리는 디젤 소리. 어디 막힘없이 시동이 걸립니다. 막힘없이 힘차게 울립니다. 참고로 누유 없다고 진단받았습니다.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가 크다고요? 아닙니다. 저희는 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하다 울리는 거 알죠? 지하 2층에 2m 70, 이 2m 60 높이에 당연히 울리는 건 정상입니다. 잠시 후 제가 그래도 명색이 All New 카니발 아닙니까? 괜히 2015년이겠습니까? 바디 상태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돈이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바디. 자, 시끄러우니까 시동 끄고 영상 봐드리겠습니다. 깔끔한 휠 타이어. 이 정도면 A급이죠? 그래도 이 정도는 제 스타일에는 B급이라고 하겠습니다. 바디 깨끗합니다.
휠 역시나 깨끗하고요. 바디 깨끗합니다. 번호판 보십시오. 깔끔하게 탔습니다. 한번 찍힘은 있으셨네요. 그래도 깨끗합니다. 돌빵 없이 본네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조수석도 바디 역시 휠 상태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바디 역시 깨끗하고요. 앞바퀴 휠 깨끗합니다. 돌빵 없이 깨끗하게 타셨고요. 자, 본 딜러는 중고차 등록대수 1위인 KB차차스에 후원하는 오토메카 실매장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싸니까 허위 매물이라고요? 아닙니다. 실제 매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이 차를 갖고 달려가겠습니다. KB차차스에 후원합니다. 오토메카 인천하는 실내 매장이기 때문에 지금 밖에 눈이 폭설이 내립니다. 3월 18일 새벽 1시 20분 이 폭설이 내리는 가운데 저는 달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믿고 구매해주신 분께 위하여 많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7종 서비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PPF, HUD, 거기에 코일매트도 전부 다, 그리고 64기가 2년 동안 무상 AS, 고장나면 신품으로 바꿔주는 블랙박스, 거기에 풀 썬팅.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기본 서비스가 150만원이 훌쩍 훌쩍 넘습니다. 그러면 실거래 금액은 600도 안 주는 가격에 사십니다. 600도 안 주는, 600도 안 되는 카니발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실내 매장입니다. 새벽 1시입니다. 근데 엔진 소리 좋습니다. 자, 이제 열 받았습니다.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엔진열?
녹화를 시작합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주차 중에 충격 브레이크가 발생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라고 제가 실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운행을 합니다. 막힘없이 절절절절 잘잘잘잘 그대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엔진 상태가 좋다는 거고요. 하부 형시도 자신있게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 자신 없으면 그렇게 안 찍습니다.
HD 아주 반짝반짝하네요. 요번 주 들어온 차량은 다 전부 다 이렇게 자꾸 틴팅을 해서 팔고 있습니다. 아주 잘 올라가네요. 아주 재성미처럼 아주 급하게 유리기어를 바꾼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자, 하부 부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부가 어떨지 저도 장담은 못하지만 성능 기록부 받은 결과를 봤을 때는 누유도 없고 하부도 깨끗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휠타이어 쓸만합니다. 바디 역시 쓸만합니다. 근데 가격은 600도 안 주는 가격입니다. 이 말이 600만원이지 진짜 600만원 자동차 말하면 진짜 저렴한 가격입니다. 하부 보십시오. 부식 있나요? 부식 없죠? 경기도권에 계신 모 중년 고객님께서 요번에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시면서 저한테 좋은 가격에 판매하셨고요. 또 이분도 역시 진짜 좋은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좋은 분께서 좋은 차량 타던 차량 앞으로도 좋은 분께서 가져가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바디 보십시오. 휠 상태 괜찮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괜찮습니다. 뒤쪽에 뒷범퍼로 와서 뒷범퍼 하단에 찍히거나 긁힌 거 없고요. 하부 부식 볼까요? 이거 노란 거 뭐야? 종이가 꼈네요. 자, 상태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상태 어떻습니까? 여긴 또 언더코팅이 잘 돼 있네요. 아, 언더코팅을 한번 하셨네요. 예전에 초창기 때 언더코팅을 했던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 언더코팅을 하셨었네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언더코팅 한 차량들은 역시 티가 나네요. 보세요. 최초에 언더코팅을 하셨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서비스 있죠, 바닥에. 이렇게 오래돼도 이렇게 키로수를 많이 타셔도 보세요. 언더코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커멓게 세월의 흔적 때문에 이렇게 그 당시 때 굵게 발랐기 때문에 시커멓습니다. 다. 이렇기 때문에 이 보호를 하는 겁니다. 철판에 이거 보십시오. 바닥 보호.
언더코팅을 하셨었군요. 전차주분께서. 아, 보세요. 이렇게 언더코팅을 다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깔끔하고요. 보세요. 하체 누유 없고 터진 데 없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머플러 터진 데 없고, 그 다음에 누유 여기 보십시오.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그리고 미션 깔끔합니다. 그리고 오무기아 등속도 깔끔합니다. 차차 항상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깨끗한 차량만을 가져올 수는 없는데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판매하고 실제 매물만을 직접 매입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700만원대 매물을 내놓겠지만 서비스가 150만원이 넘기 때문에 600도 안 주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타시다가 판매하셔도 큰 손해가 없고요. 아래 아직도 카니발 R이라든가 그랜드 카니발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타시다가 폐차, 조기 폐차하셔도 좋은 가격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디젤 차량 폐차하려면 멀었습니다. 서울 경기도 차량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언제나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좋은 분이 타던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믿고 구매해주신 구독자분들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새벽이 늦고 지금 이제 두 대째 촬영하다 보니까 입이 지금 마르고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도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준비된 중고차로 노력하고 사후 서비스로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